4는 0이에요.
F2, 4는 0은 없어. 그러면 도형이니까 x, y가 들어가나 x가 들어가고 y가 들어가나 x, y가 들어가야지.
아, 그래요?
도형에 f가 함수식이란 말이잖아. 함수식인데 뭐 숫자만 들어가서 함수식이 아니야.
네.
401번 봅시다. 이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x축 마이너스 3만큼 y축 4만큼 평행이동하래. 7,2 몇 콤마 몇으로 갈까?
4,2.
4,6으로 가겠지. 마이너스 6,5는?
마이너스 9,9.
그렇지, 마이너스 9,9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는?
마이너스 5,0.
그렇지, 마이너스 5,0. 평행이동 어디? 찬이 평행이동 x, y가 x 마이너스 5, y 플러스 3 이동했대. X축 방향을 몇만큼 이동한 걸까 이거? <laughs> 이 식을 보고 x, y가 x 마이너스 5, y 플러스 3으로 왔잖아? <clears throat> X축 방향을 몇만큼 평행이동한 거야? 5만큼이야? 마이너스 5만큼이야?
마이너스.
그렇지, 마이너스 5지. 이거는 는 0이 없어. 는 0이 없으니까 얘는 뭐야? 도형이 아니라 점이야. 점이니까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5만큼 y축 방향 3만큼 평행이동한 거야. 그럼 1,3이는 어디로 가니?
X 플러스 1,
아니, 1,3이 어디로 가냐고.
마이너스 4,
마이너스 4, 6으로 가겠지. 마이너스 4,6. 2번은
마이너스 1, 마이너스
그렇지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. 3번은
마이너스 7, 8.
그렇지, 마이너스 7,8. 이 직선을 x축 방향 이만큼, y축 방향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래. 그러면 3 가로 열고 x 대신 몇이 들어가?
마이너스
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y 대신에 y 플러스 3 플러스 9는 0이겠지.
마이너스 3
그럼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네. 마이너스 7 이렇게 맞겠지? 그지? 그 다음 2번 y는 x제곱 플러스 4 y 대신에 y 플러스 3 x 대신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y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넘어니까 플러스 1 쓰던가 전개하던가. 귀찮으니까 답을 전개해놨는데 어떻게 3번 해봅시다.
전개해요 이거.
아니, 원인데 원. 근데 원은 특이하게 중심만 평행이동하면 되잖아, 그지? 그래서 원은 그냥 이렇게 식으로 막 안 집어넣고 x 대신에 x 막 이렇게 안 집어넣고 중심이 지금 3, 마이너스 4잖아? 점이 이동했다고 생각하는 거야. 중심이 3,4니까 x축 방향 이만큼이니까 5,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이니까 마이너스 7로 갔겠지. 그래서 중심이 5, 마이너스 7이라 생각하고 반지름 안 바뀌잖아. 평행이동, 이동해도 안 바뀌니까 그냥 중심을 네, 그만야. 5, 마이너스 7이라 생각하고 반지름 1짜리 원을 쓰면 되겠지. 그냥 이게 더 쉬워. 원은 그럴 거 아니야? 원은 나중에 대칭 이동도 원을 대칭 이동을 하면 짜증나. 그러니까 그냥 중심만 대칭 이동 시키는 거야. 대칭 이동 시켜서 다시 원. 반지름 안 바뀌니까 항상. 404번 평행이동 x, y가 x-2, y-5, 즉 x축 방향 몇만큼? 마이너스 2만큼에 y축 방향 5만큼 평행이동했어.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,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5만큼. 2 x 플러스 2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은 0. 2x 마이너스 y 곱하기 3 플러스 6은 0. 오케이. 2번 3번 해봅시다.
응? 응? 요것도 x 플러스 2를 집어넣어야지. X1 다 x, 모든 x에. 응?
네, 또 틀렸어요?
뭔가 아닌데?
아니.
천천히, 천천히.
아, 마이너스
답이 어떤 거니? 응. 이렇게 쓰면 돼. 숙제는 연습 문제 하고 RPM 몇 쪽 문제니? 그래, 이거 나가야 되는데.
159쪽까지 했어.
그냥 직접 쓰는 거 아니었어?
160쪽부터 163쪽까지.
다 찍었어요? 네, 몇 쪽부터 몇 쪽까지요?
160부터 163. 잘 적었니? RPM 160부터 163 하고 연습 문제.
160.
160부터 163 RPM. 그리고 연습 문제.